몸이 허하고 기력 떨어지고 쉽게 피곤하고
어디 몸에 좋은 거 좀 없나?
몸에 좋은 거
건강 대명사 흑염소. 흑염소 6골째 통째로 통째로. 진정한 흑염소 골드의 탄생.
힘 떨어질 땐 흑염소가 답이지.
기력 없고 힘들 때 백년 흑염소 진액 마시면 정말 기운이 확 솟습니다. 매일 꼬박꼬박 마셔요.
국내산 자연방목 흑염소와 함께 경희대학교 법인 직영기업의 기술력으로 엄선한 식물성 원료를 배합. 진하게 더 진하게.
역시 무화과 달아도 다르네요.
국내산 흑염소인데 가격도 너무 좋아요.
믿을 수 있어서 안심이 돼요.
전통 방식 진한 흑염소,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 백년 흑염소 진액 골드. 더 이상의 가격은 없습니다. 단 한 포 1317원에 만나는 백세 건강.
기력이 떨어질 땐 흑염소. 흑염소만 한 게 없죠. 흑염소, 이제는 꼭 확인하고 드세요. 국내산 자연 방목 흑염소와 함께 경희대학교 법인 직영기업의 기술력으로 엄선한 식물성 원료를 배합했습니다. 흑염소 식물 혼합 추출액 100% 제대로! 야, 이 진한 색상을 보세요. 몸보신 건강 백세를 위해 꼭 드세요.
나 백년 흑염소 진액 먹으면 좋겠다.
부모님께 효도 한번 해야겠어요.
대자연이 키워낸 검은 보물 흑염소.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자연 방목 흑염소.
아, 진하다. 제대로네. 흑염소가 기운 차릴 때 제일인 것 같아.
기력 없고 힘들 때 백년 흑염소 진액 마시면 정말 기운이 확 솟습니다. 매일 꼬박꼬박 마셔요.
국내산 흑염소와 함께 황기, 우슬, 엄나무 등 좋은 원료 듬뿍. 경희대학교 법인 직영기업의 기술력으로 엄선한 식물성 원료를 배합. 백년 흑염소 진액 골드. 30포 한 박스에 한 박스 더. 총 2개월분 60포. 기존가에서 50% 폭탄 인하 79,000원. 한 달 26,333원. 잠깐! 4개월분 120포 구매 시엔 더 할인된 가격에 다!
아, 역시 진하네. 이름값 하네.
부모님께 효도 한번 해야겠어요.
두 세트는 우리 부부, 두 세트는 부모님께 효도. 온 가족 모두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맞습니다. 기력엔 흑염소. 흑염소 드신 분들은 흑염소만 찾는다죠. 몸이 늘어지는 것 같고 힘들 때 한 포 딱 드시면 야, 기운이 펄펄. 일단 드셔보시면 다 알게 됩니다. 특히 국내산 자연 방목 흑염소와 함께 경희대학교 법인 직영기업의 기술력으로 엄선한 식물성 원료를 배합! 흑염소 식물 혼합 추출액 100% 제대로 믿고 먹는 백년 흑염소 진액골드! 미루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 지금 챙기세요.
아, 진하다 제대로네. 흑염소가 기운 차릴 때 제일인 것 같아.
기력 없고 힘들 때 백년 흑염소 진액 마시면 정말 기운이 확 솟습니다. 매일 꼬박꼬박 마셔요.
나 백년 흑염소 진액 먹으면 좋겠다.
부모님께 효도 한번 해야겠어요.
대자연이 키워낸 검은 보물 흑염소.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자연 방목 흑염소. 국내산 흑염소와 함께 황기, 우슬, 엄나무 등 좋은 원료 듬뿍. 경희대학교 법인 직영기업의 기술력으로 엄선한 식물성 원료를 배합. 흑염소 통째로 진하게 제대로 추출.
나이 들어가면서 몸이 허해지고 기운도 없었는데 흑염소 덕에 이젠 거뜬해요.
기력 없으신 어르신에게 흑염소 진액. 활력 잃은 남편에게 흑염소 진액. 여성들에게 좋은 흑염소 진액. 원기 회복, 기력 보충, 건강 충전.
힘 떨어질 땐 흑염소가 답이지.
체력이 떨어져서 힘들었었는데 이젠 쌩쌩합니다. <laughs>
30포 한 박스에 한 박스 더! 총 2개월분 60포! 기존가에서 50% 폭탄 인하 79,000원. 한 달 26,333원. 잠깐! 4개월분 120포 구매 시엔 더 할인된 가격에 다!
아, 역시 진하네. 이름값 하네.
부모님께 효도 한번 해야겠어요.
두 세트는 우리 부부, 두 세트는 부모님께 효도! 온 가족 모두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